싫어하는 유튜브 광고 차단 및 신고하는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마케팅 길라잡이 오 분 특강입니다. 오늘도 유익한 마케팅 팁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유튜브 광고 차단 및 신고하는 최신 방법 모바일 갤럭시폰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휴대폰에서 유튜브를 시청할 때 광고가 많이 노출되는데 마음에 들지 않는 광고가 나와서 불편한 경우가 많습니다. 유튜브 광고의 주제와 브랜드에 따라 노출 빈도를 줄이거나 늘릴 수도 있는데 별도의 앱 설치 없이 갤럭시폰 기준으로 싫어하는 유튜브 광고가 노출될 때 차단하거나 신고하는 최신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유튜브 광고 차단 신고, 스폰서 광고 주제별 설정, 모바일 갤럭시폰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화면에 제 휴대폰을 캡처한 내용인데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홈화면에서 유튜브 앱으로 들어가겠습니다. 홈화면에서 화면을 내리다 보면은 영상 중간중간에 왼쪽 하단 보시면은 스폰서라고 써있는 스폰서 광고가 노출이 됩니다. 자, 이때 우측 하단에 있는 점 세 개를 누르겠습니다. 화면이 이렇게 뜰 텐데요. 중간 보시면 주제라고 나와 있고요. 주방 및 식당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주방 및 식당에 관련된 주제라고 보시면 될 텐데요. 여기서 마이너스를 누르게 되면은 알겠습니다. 곧 이 주제에 대한 광고가 더 적게 표시됩니다 라고 나오고요. 플러스를 누르게 되면은 곧 이 주제에 대한 광고가 더 많이 표시됩니다 라고 나와서 해당 주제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노출될지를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밑에 있는 표시되는 광고를 더 자세히 맞춤 설정이라고 있는데요. 누르게 되면은 내가 직접 관리하는 광고라고 뜨고요. 밑으로 내려가면은 인기 급상승 광고 주제라고 나오면서 해당 주제에 맞춰서 플러스 마이너스로 노출 빈도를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레스토랑을 늘리고 의류는 줄이는 방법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유튜브 광고 차단 신고, 스폰서 광고 주요 주제별 및 브랜드별 설정, 모바일 갤럭시폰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유튜브 스폰서 광고에서 우측 하단에 점 세 개를 누르고요. 표시되는 광고를 더 자세히 맞춤 설정을 들어가시면은 요런 화면이 나옵니다. 인기 급상승 광고 주제 옆에 있는 모두 보기를 누르겠습니다. 그럼 인기 있는 광고 주제들이 쭉 나오는데요. 내용 보시면서 하나씩 플러스나 마이너스를 선택하면 되겠죠. 그럼 내가 많이 나오고 싶은 주제 아니면 보고 싶지 않은 주제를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위에 보신 브랜드라고 있는데요. 누르게 되면은 이번에는 브랜드별로 광고 노출을 더 많이 할지 줄일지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에어비앤비 같은 거는 줄이고 질레트는 늘리는 방식, 이런 식으로 해서 해당 광고주의 광고가 노출이 많이 될지 적게 할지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맨 오른쪽에 민감한 주제를 선택하게 되면은 자, 데이트, 도박, 임신 및 육아, 주류, 체중 감량 등 민감한 주제를 설정할 수가 있는데요. 만약에 도박 같은 경우에 차단을 하게 되면은 최대한 표시가 되지 않습니다. 유튜브 광고 차단, 신고, 영상 내 스폰서 광고 설정, 모바일 갤럭시폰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유튜브를 실행하다가 원하는 동영상을 시청하게 되면은 시작할 때 이렇게 광고가 뜨는 경우가 있습니다. 동영상 광고 화면에서 밑에 텍스트를 없애려면은 X 표시를 누르면 되고요. 영상 내 왼쪽 하단 보시면 스폰서라고 나와 있는데 오른쪽에 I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손가락으로 터치하게 되면은 내 광고 센터로 이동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맨 위에 좋아요라고 있는데요. 누르게 되면은 알겠습니다. 곧 비슷한 광고가 더 많이 표시됩니다. 해서 해당하는 광고와 비슷한 광고가 더 노출된다 이해하시면 되고요. 옆에 있는 차단을 누르게 되면은 이 광고를 그만 보시겠습니까? 계속 누르시고요. 광고가 차단되었습니다. 로그인한 상태에서는 이 광고가 표시되지 않습니다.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신고를 눌러보겠습니다. 여러가지 항목들이 있는데요. 밑에 내려가서 보시면은 혼동을 야기하거나 사기성인 광고, 폭력적이거나 위험한 광고, 성적인 콘텐츠가 포함된 광고, 제재 대상, 상품 또는 서비스를 홍보하는 광고, 특정 법규 또는 내 법적 권리를 위반하는 광고라고 보시면 되겠죠. 해당하는 항목들 쭉 보시고요. 이 중에서 해당된 게 없다면은 기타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댓글에다가 상세한 댓글을 입력을 하시고요. 제출을 누르게 되면은 신고가 제출되었습니다. 몇 분 안에 확인 이메일이 전송되며 구글에서 며칠 내로 신고 내용을 검토합니다. 라고 나옵니다. 유튜브 광고 차단, 신고, 쇼츠 내 스폰서 광고 설정, 모바일 갤럭시폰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유튜브를 시청하다가 쇼츠를 보게 되면은 화면이 이렇게 나올 텐데요. swipe 이렇게 넘기다가 보면은 이렇게 스폰서 광고가 나옵니다. 자, 왼쪽 하단 보시면은 스폰서라고 써 있고요. 광고란 걸 인식할 수가 있겠죠. 이 상태에서 우측 하단에 있는 점 세 개를 누르게 되면은 내 광고 센터로 이동이 됩니다. 자, 밑에 있는 주제에서 플러스나 마이너스를 눌러서 해당 주제에 맞는 광고가 더 노출되거나 줄일 수 있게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위에 있는 좋아요를 누르게 되면은 비슷한 광고가 더 많이 표시됩니다. 알 수가 있고요. 차단을 누르게 되면은 이 광고를 다시 표시하지 않지만 광고주의 다른 광고가 표시될 수 있습니다. 라고 나옵니다. 계속 누르시고요. 이번에는 신고를 눌러 보겠습니다.
여러가지 항목 중에서 혼돈을 야기하거나 사기성인 광고라고 눌러서 해당하는 주제 내용으로 입력하고요. 제출을 누르게 되면은 이메일 전송해서 구글에서 검토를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스폰서 광고는 뭐 유부남 클릭 금지입니다 라고 나오는데요. 우측 하단에 있는 점 세 개를 누른 다음에 신고를 누르고 쭉 밑으로 내려서 성적인 콘텐츠가 포함된 광고를 선택해서 신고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꼭 신고하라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신고를 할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내용이 좋았다 생각하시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